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쿨커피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추적자를 피해라 라는 컨텐츠인데, 우리 스카이 궁극기 다 있죠? 한번 궁극기 꺼내보실까요 한번? 그래서 이 궁극기 추적자라는 것을 이제 마구잡이로 이제 저희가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에 계신 제트분 있죠? 제트분께서는 상승기류와 순풍을 무제한으로 사용하면서 제가 지정한 이 헤이븐의 이동 경로, 뭐 한마디로 마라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마라톤 코스를 거쳐가지고 다시 여기 공격 지점으로 온 뒤에 이 문에다 칼로 표식을 남겨주면은 되는 그런 컨텐츠인데, 여기 계신 분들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제트를 할 거고, 제일 먼저 들어오신 분이 이기는 그런 컨텐츠 되겠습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됐나요 여러분? 준비됐으면 점프 한 번씩 해주세요. 준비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추적자를 피해라 첫번째 타자 I don't speak Korean. 자, 준비하시고 시작! 자, 추적자 계속 날아갑니다. 어, 빨라요. 빨라. 오, 빨라요, 빨라요. 자, 이제 우리, 우리 스카이님들은 B나 C 사이트로 가야 되는데, 절대, 어, 그치, 미리 길목 가서, 길목 가서 대기해놔야 됩니다. 오케이, 수비 진영 거쳐서. 야, 근데 제트 스모크 너무 빠르다. 오케이, 좋아요. 야, 근데, 야! 야, 야, 야! 어, 그치, 드디어 한 대! 오, 오, 피했어요, 피했어, 피했어! 어, 드디어 맞았어요. 드디어 맞았습니다. 드디어 맞았습니다. 자, 이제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자, 여러분. 자, 자, 이제 그만. 자, 이제 스카이, 스카이 이제 그만해도 돼요. 일로 오세요, 다. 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 쪽으로 보세요. 뒤에 있어요, 저. 제가 그, 시간초 재는 걸 깜빡했어요. 자, 다시 할게요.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자, 스톱워치 눌렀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걸릴 것인가? 어, 뭐지? 왜, 왜, 벽쿵, 벽쿵 뭐야, 벽쿵. 자, 헤븐, 헤븐 통해서, 그렇죠. 헤븐 통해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래야죠. 오케이. 어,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아, 자, 자, 이제 슬슬. 아, 자, 많아요. 많습니다. 많습니다. 어, 많아요. 어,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어, <laughs> 아, 이건 길막이라기보다 이건 부딪힌 건 어쩔 수가 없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점점 힘들어집니다. 점점 힘들어집니다. 점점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어, 잠깐, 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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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찌만 합니다. 칼찌. 오케이. 됐습니다. 끝. 자, 좋아요. 자, 이제 I don't speak Korean님 총 사십오 점 칠구 초 걸렸습니다. 사십오 점 칠구 초. 다시 두 번째, 이번에는 두 번째 타자 채원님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아, 아, 네, 야. 그, 아, 그, 거기 그 누구지? 그 덕추님 그 뒤로 오세요. 바로 앞에서 하는 건 너무 반칙이고, 어. <laughs> 바로 앞에서 바로 날아가잖아. 자, 준비되셨나요? 아, 야, 야, 가만히 있어봐, 얘들아. 자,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어, 빠르, 빨라요, 채원님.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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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한번 벽풍했지만 빠릅니다. 과연, 상승기류? 그렇지. 헤븐까지 가야 돼, 헤븐까지 가야 돼. 어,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계속 벽풍이에요, 지금. 순풍 상태가 좋진 못해요, 지금 상당히. 앞에 추적자 굉장히 많습니다. 자, 또 여기서, 아이고, 벽풍, 머리쿵, 머리쿵. 오케이. 어, 칼질 하지 말고, <laughs> 칼질 하지 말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많이 걸립니다. 많이 걸려요, 지금. 아이고, 아, 아, 오, 오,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오, 뭐야. 자, 어, 아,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칼질만 하면 돼, 이제 칼질. 자, 오케이. 자, 끝. 자, 채원님 기록은 사십오 점 삼사 삼오 초입니다. 사십오 점 삼오 초. 자, 준비됐으면 자, 다음 타자 수달다라 해달공, 해달공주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아, 바로 맞았는데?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돌아와, 돌아와. <laughs> 아니, 아니, 칼을 드는 게 낫지 않을까? 왜 총을 들고 다니시지, 이분? 오케이, 자, 헤븐으로, 헤븐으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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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븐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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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야, 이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떡해. 공듀, 공듀 달려, 공듀. 공듀 어떡해. 공듀 어딨어? 공듀? 아, 공듀 위험해요, 지금. 공듀 위험해요, 지금. 벌써 사십 초 됐어요, 지금. 공듀 어떡해요? 공듀. 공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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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칼질, 칼질, 칼질만, 칼질만, 칼질만. 오케이. 끝. 아, 공듀 무사히 도착했어. 야, 아니, 야. 얘들아, 니네 이분 싫어해? 야, 이분 하니까 갑자기 개빡세게 해. 아니, 약간 시작하자마자 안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추적자 하나 날라가가지고 이분 시작부터 잘못했잖아. 자, 일단 우리 해달공주, 우리 공듀, 공듀 기록이 유일하게 사십구 초 나왔습니다. 공듀 기록. 자, 네 번째 타자 덕추님. 자, 준비되셨으면은 자, 시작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왜요, 왜요? 너무 뭐요, 너무 뭐. 아니, 자, 채팅 금지. 너무 뭐, 안 돼, 안 돼. 불만, 불만 금지. 가겠습니다. <laughs> 버텨, 버텨, 그냥. 어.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시작! 오케이, 좋아요. 순풍으로 잘 피했어, 처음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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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왜 여기 있냐? 어, 근데 잘, 야, 개 잘 피해, 개 잘 피해, 뭐야? 야, 개 잘 피했어, 지금. 개 잘 피했어. 아, 헤븐에, 헤븐에, <laughs> 헤븐 문턱에 걸렸어요. 덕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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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년 전통의 연못깎기를 보여주세요. 덕춘자? 아, 지금 추적자, 아, 거기 아니야. 거기 garage야, garage야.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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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추적자가 너무 많아요, 지금. 지금 스카이 이 갈았습니다. 이 갈았어요, 지금. 오, 아니야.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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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칼질, 칼질, 칼질. 오케이. 자, 자, 세, 네 번째 타자 덕춘님 기록 사십팔 점 삼공 초 나왔습니다. 사십팔 점 삼공 초. 자, 마지막 타자. 자, 준비하시고 시작. 빰빰빰빰빰 빠람빰빰. 벌써 맞았어요. <laughs> 빠라빰빰빰빰빰빰빰 빰빠빠빠빠빠빠빠빠. 어, 어, 걸렸어요. 어, 완전 걸렸어요. 완전 걸렸어요. 안 돼. 어, 달려요, 달려, 달려야 돼요. 빠르게 가야 합니다. 빠르게 가야 합니다. 아, 아, 지금 자꾸 부딪혀요. 덕춘자한테. 오케이, 피했어요, 피했어요. 오케이. 아, 양배추가 너무 많아요. 채식주의자가 돼버릴 것 같아요. 어떡해요? 아닌가? 너무 심해서 육식주의자가 되려나? 오늘부터 고기만 먹을 것 같습니다. 이제트는. 야, 걸렸어, 사이드에. 어떡해요, 이거. 기록 망하게 생겼어. <laughs> 아이고, 어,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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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자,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타자였던 블루썸님. 이건 비건이다. <laughs> 자, 비건 공주 대신 블루썸님 기록은 사십구 점 이칠 초 나왔습니다.